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전남 광양 서북 이 길에서 열은 예, 싱거미싱 컴퓨터 머신이라고 되어 있고 티 육천구백이라는 예, 요 일본에서 직접 예, 구입해 오신 백십 전용 이런 트랜스를 사용하는 예, 백십 전용 기계인데요. 예, 이 기계는 이제 사용법 부주의로다가 바늘이 부러지면서 예, 북집에 손상이 있었고요. 밑에 북집에 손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예, 가마가 틀어졌던 이런 기계입니다. 전체 예, 분해해서 조정을 모두 마치고 지금 현재 예, 작동 상태가 예, 버튼을 눌렀을 때 예, 전진 스탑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땀수죠. 땀수를 넓게 촘촘하게 이걸로 조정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예, 후진 정상적으로 후진되고요. 예, 바늘 상하 상축 하축 예, 수리가 정상적으로 잘 됐습니다. 모두 조립을 해서 예, 시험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에 실을 끼우는 순서, 예, 실패, 예, 실패, 어, 좌측으로 내려와서 유턴해서 다시 올라가죠. 여기서 실채기를 걸어주고, 예, 내려와서 예, 실, 자동 실끼기 장치가 있는 기계인데, 예, 고장이 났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조정을 해서, 예, 지금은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위실 끼워줄 수 있게 이렇게 수리를 마쳤고요. 폴리 바퀴를 돌려서 밑실을 걸어 올려주고 걸고, 이 기계는 아, 만드는 과정에서 밑실을 아, 빼 올릴 수 있는 틈새가 지금 없어서 북집 뚜껑을 벗기고 밑실을 끌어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예, 노루발 누름대를 내려주고, 예, 직선 바느질 스타트. 요게 이제 속도를 천천히 빠르게, 아무래도 이 기계는 오래된 기계이기 때문에 예, 속도를 중간 정도에 놓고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바늘을 꼽은 상태, 예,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지그재그 바느질이 나오겠죠. 예, 지그재그 패턴을 놓고 지그재그를 받고, 예, 스탑 해주고, 그 다음에 삼 번에 세 발 뛰기, 예, 세 발 뛰기 바느질 지금 정상 작동되고요. 예, 누벼주는 바느질, 누빔 바느질. 예, 지그재그 폭을 또 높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많은 가능, 기능들이 있다 하더라도 예, 가장 중요한 기능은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중앙에 놓고 바느질 땀수를 예, 사 밀리미터 후진 정상 작동되는 기계입니다. 예, 시험 바느질을 모두 마치고 예, 포장을 잘해서 택배로 보내드리는 싱거미싱 컴퓨터 머신의 티 육천구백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